네, 이어서 종가 승부주도 찾아볼까요? 와우넷 신학수 파트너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트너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종목 보고 계세요?
네, 오늘 시장이 많이 올라와서 그래도 얼굴에 미소가 좀 듭니다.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아, 자동차 부품 전문 회사인데요. 우수 에이엠에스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향장치 부품, 그다음에 구동 부품 이쪽을 생산을 하는데요. 국내 완성차 업체의 엔진에 대한 브라켓, 샤시 파트, 변속기 부품 이런 것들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인데요. 신차 개발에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돋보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수 에이엠에스는요, 이천이십사 년 올해보다는 어, 내년이 더 좋다. 올해도 좋지만 내년은 더 좋을 것이다 라는 보고서가 벌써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글로벌 고가 매출 확대로 연간 최대의 실적 갱신 기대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량 중심으로 신규 수주가 큰 폭으로 증가한다라는 내용이 뜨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량의 핵심, 모터, 인버터 이런 쪽 부품 개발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양산, 즉 생산도 성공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부품사 중에서 최고의 수준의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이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장비에 대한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은 차량 경량화의 아주 핵심, 어, 그 노하우거든요. 어, 차량 경량화, 차, 생산 단가에 대한 절감, 안전성 강화 이런 쪽에 사업력을 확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현재 이 고객사들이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자회사가 있습니다. 우수인디아. 인도 시장의 성장 혜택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인도는 세계 최고의 경제 성장률 그리고 인구수를 갖고 있죠. 그래서 중요한 시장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수 에이엠에스는요, 항공 분야, 방산, 농업 분야까지 전동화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우수 에이엠에스, 어, 자동차 부품사 중에서 유리, 어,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종가 승부주로 제시해 봅니다.
네, 우수 에이엠에스 또 종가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넷 신학수 파트너였습니다. 고맙습니다.